사도 요한은 계시록 십 장에서 큰 천사로부터 증거 사역을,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는 사역을 위탁받았죠. 그리고 나서 오늘 십일 장에서 보시면은 일 절, 이 절에서는 성전을 측량하도록 명령을 받습니다. 나는 지팡이와 같은 측량자 하나를 받았는데 그때 이런 말씀이 내게 들려왔습니다. 일어서서 하나님의 성전과 제단을 측량하고 성전에서 예배하는 사람들을 세어라. 그러나 그 성전의 바깥들은 측량하지 말고 내버려 두어라. 그것은 이방 사람들에게 내주었기 때문이다. 그들이 그 거룩한 도성을 마흔두 달 동안 짓밟을 것이다. 그리고 이어지는 십일 장 삼 절부터 십삼 절까지는 두 증인에 대한 이야기로 계속되어집니다. 삼 절 보면 나는 내 두 증인에게 예언하는 능력을 줄 것이다. 그들은 천이백육십 일 동안 상복을 입고 예언할 것이다. 이 십 장부터 십일 장의 세 개의 이야기는 서로 연관되어 있고 이어집니다. 사도 요한이 증거사역을 위탁받은 것, 그리고 성전을 측량하도록 명령받은 것, 그리고 두 증인에 대한 이야기. 먼저 성전 측량 이야기에서 마흔두 달 동안 거룩한 도성이 짓밟힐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리고 삼 절에 보면 두 증인 이야기에서 천이백육십 일 동안 복음을 선포하는 이야기가 기록됩니다. 마흔두 달이나 천이백육십 일은 같은 숫자이죠. 이것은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초림, 처음 이 땅에 강림하신 것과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 다시 오실 그 사이의 중간 시기를 상징하고 있습니다. 두 경우 같은 기간에 일어나는 사건을 다른 각도에서 다른 방법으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은 암시하고 있죠. 먼저 성전 측량 이야기에서 성전 밖 마당은 측량하지 않, 측량되지 않고 거룩한 도성이 마흔두 달 동안 짓밟, 짓밟힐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이 거룩한 도성이 짓밟힌다는 것은 대표적인 사건이 주후 칠십 년에 예루살렘 성전이 완전히 파괴되는 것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미 이 사도 요한이 요한계시록을 기록할 당시에는 이 사건이 과거에 일어난 사건인 것이죠. 거룩한 도성은 곧 그리스도인, 즉 교회의 짓밟힘을 말씀합니다. 이것은 다니엘 팔 장에서 성소와 백성이 이방인에 의해 짓밟히고 내어주게 될 것이다 라고 예언한 말씀이 성취된 것이고, 또 다니엘 십이 장에서 성도의 권세가 다 깨어진다 라고 하는 말씀도 이루어진 것을 우리가 미루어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거룩한 도성이 짓밟히는 것, 다시 말해서 그리스도인과 교회가 커다란 핍박을 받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마흔두 달, 천이백육십 일, 즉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시고 다시 오실 재림의 이 중간 시기, 이 종말의 시기에 교회는, 그리스도인은 거룩한 도성으로 대표되는, 어, 이, 에, 하나님의 백성들은 커다란 핍박을 받게 되고 또 짓밟히게 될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반면에 일 절에 보면 하나님의 성전과 제단과 그 안에서 예배하는 자들을 측량하라고 하실 때, 에, 그들이 측량되는 것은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입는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교회는 이렇게 천이백육십 일 또 마흔두 달로 표현되는 이 중간 시기에 외적으로는 이 세상으로부터 짓밟히고 그래서 핍박을 당하고 순교를 경험하지요. 요한계시록을 기록하고 이 편지를 처음 받았던 소아시아의 일곱 교회들, 그리고 로마 제국의 도미티아누스 황제의 그 핍박 아래 죽어가고 또, 어, 고통을 당하던 초기 교회 그리스도인들, 이들이 경험했던 이 핍박과 순교의 역사, 아니 그 이후에 오늘까지, 아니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실 때까지 교회는 끊임없이 세상에게 핍박을 받고 또 여러 가지 고난을 당하게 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동시에 하나님의 성전과 그 안에 경배하는 자들이 측량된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 기간 동안 교회와 성도들을 보호하신다라는 것을 또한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이러한 사실은 앞서 또 다른 부록이라고 말씀드린 칠 장에서 이미 말씀드린 것과 유사합니다. 칠 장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이 땅에서 교회는 외적으로는 물리적인 위협, 영적인 위협, 그리고 다양한 핍박을 받을 수밖에 없다. 하지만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인을 가진 그리스도인, 즉 교회는 하늘에 속해 있고 또 하나님께서 그들을 안전하게 보호하신다. 그것이 이 칠 장의 부록에서 말씀하신 내용이죠. 이처럼 로마 도미티아누스 황제의 극심한 핍박 아래 있던 교회에게 주시는 이 말씀은 당시의 초대교회 그리스도인들에게 큰 위로와 격려가 되었을 것입니다. 그것은 또한 그 이후 교회사 속에 끊임없이 박해와 핍박 아래 있는 하나님 나라를 증거하는 그러한 복음사역의 일환으로 겪게 되는 고난 가운데 있는 모든 교회들과 그리스도인들에게는 동일한 위로와 격려가 되는 것이죠.
오늘 본문의 일 절과 이 절은 이처럼 보호와 핍박, 승리와 패배, 안전과 교-, 고난, 이 교회가 갖고 있는 이 세상 속에서 필연적으로 맞이하게 되는 이중적인 상황을 우리에게 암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교회가 이처럼 외적으로 받는 핍박과 순교는 결국은 이방인들을 위한 구원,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섭리다라는 것을 이 두 증인 이야기를 통해서 계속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지요. 삼 절부터 이어지는 두 증인의 이야기, 하나님께서 두 증인에게 권세를 주십니다. 예언하는 능력이라는 권세죠. 예언하는 능력, 계시록에서 예언, 성경에서 예언이라고 할 때는 점치는 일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설교하고 증거하며 또 전하는 것을 말한다 그랬죠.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증거하는 권세를 두 증인에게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복음의 권세를 받은 두 증인이 굵은 베옷을 입고 천이백육십 일을 예언 활동을 한다. 하나님 나라를 증거하는 사역을 한다라고 하지요. 왜 굵은 베옷이겠는가? 왜 그들은 굵은 베옷을 입고 있는가? 그, 어, 그것은 바로 그들이 전하는 하나님 나라 복음의 메시지의 핵심이 회개를 선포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처음 오셔서 처음 선포하신 복음의 메시지가 무엇입니까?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하신 말씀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따르는, 그래서 하나님 나라를 증거하는 권세를 받은 교회도 굵은 베옷을 입고 이 세상 사람들에게 회개의 복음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천이백육십 일은 예수님의 초림부터 재림 때까지라 그랬죠. 다시 말해 종말의 기간 동안 교회는, 그리스도인은 복음을 선포하는 선지자적인 사명을 하나님께로부터 받았다라는 것을 삼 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말하는 두 증인은 누구이겠습니까? 구약에서는 선지자라고 할 수 있겠고, 또 오늘 요한계시록에서는 사도 요한일 수 있겠고, 그리고 사도 요한을 통해서 또 여러 사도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복음을 또 증거하도록 위임을 받은 교회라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사 절에 그 두 증인은 이 세상을 다스리는 주님 앞에서 서 있는 올리브나무 두 그루요 촛대 두 개다, 이렇게 구체적으로 말하죠. 이 두 촛대 그리고 두 올리브나무는 구약의 스가랴서 사 장을 배경으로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한계시록은 우리가 낯선 용어들을 사용하고 있지만 사실은 구약에 있는 묵시문학의 선지자들을 통해서 하신 말씀들을 거의 대부분 인용하고 또 그 사실을 다시금 확인하며 그 선포된 하나님의 말씀이 어떻게 신약시대에 하나님에 의해서 성취되고 또 성취될 것인가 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사 절의 두 올리브나무도 스가랴 사 장에 보면 이렇게 말씀해요. 내게 말하는 천사가 다시 와서 나를 깨우는데 나는 마치 잠에서 깨어난 사람 같았다. 마치 사도 요한의 상황을 말하는 것 같죠. 이 절, 그가 나에게 무엇을 보느냐고 묻기에 내가 대답하였다. 순금으로 만든 등잔대를 봅니다. 등잔대 꼭대기에는 기름을 담는 그릇이 있고 그 그릇 가장자리에는 일곱 대롱, 일곱 대롱에 연결된 등잔 일곱 개가 놓여 있습니다. 등잔대 곁에는 올리브나무 두 그루가 서 있는데 하나는 등잔대 오른쪽에 있고 다른 하나는 등잔대 왼쪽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스가랴 사 장은 이렇게 계속되어지다가 십사 절에 보면은 그 천사는 올리브나무 두 그루와 가지 두 개는 온 세상을 다스리는 주님을 섬기도록 주님께서 기름 부어서 거룩히 구별하신 두 사람이라고 말해주었다 기록합니다. 즉 이 스가랴 사 장의 두 올리브나무나 또 요한계시록 오늘 십일 장의 두 올리브나무는 모두 교회를 말하는 것이죠. 보다 구체적으로 이 스가랴서는 포로기를 염두에 두고 있죠. 그래서 일 차 포로기한 때 성전을 재건하기 위해서 귀환한 두 사람이 있죠. 어, 대표적인 그 직분자인 스룹바벨, 행정 지도자라고 할 수 있고요. 또 영, 어, 또 제사장으로서 여호수아, 이 스룹바벨과 여호수아를 일 차적으로 어, 지칭할 수도 있습니다. 이들은 모두 제사장이요 왕 같은 역할을 감당하는 당시에 기름 부음을 받은 자, 즉 메시아 그리스도로서 온 세상에 주님을 섬김으로 성전을 재건하는 그러한 사명을 감당했던 것이죠. 구약에 그랬던 것처럼 이제 계시록의 두 증인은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 바로 교회가 하나님 나라를 증거하는 그러한 사역을 계속해 갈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증거로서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죠. 그리고 이어지는 오 절, 육 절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이 두 증인에게 무슨 역할을 주셨는지, 무슨 역할을 위해서 교회를 부르셨는지를 보여주려고 구약의 대표적인 두 선지자인 모세와 엘리야를 소환하여 말씀합니다. 오 절, 육 절 상반절은 엘리야의 사역 두 가지를 반영하는데 오 절을 보면은 열왕기하 일 장의 사건을 배경으로 하고 있는 거예요. 그들을 해하려고 하는 사람이 있으면 그들의 입에서 불이 나와서 그 원수들을 삼켜버릴 것입니다. 그들을 해하려고 하는 사람은 누구나 이와 같이 죽임을 당하고 말 것입니다. 북이스라엘의 아합이, 그 아들이 아하시야가 있죠. 왕, 아하시야가 왕이 되고 나서 아버지 부전자전이라고 동일하게 바알을 숭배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보내셔서 그들에게 징벌을 선포하죠. 그때 아하시야가 어떻게 합니까? 엘리야의 말을 듣고 회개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엘리야를 체포하고 오십구 장 부하 오십 인을 두 번씩이나 보내지만 모두 불에 살라 죽게 되는 그러한 사건을 배경으로 하고 있는 거예요. 그것을 지금 오늘 요한계시록 십일 장 오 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또 육 절 상반절은 엘리야 시대에 삼 년 육 개월 동안 비가 오지 않았던 그러한 엘리야의 사역을 배경으로 합니다. 그들은 자기들이 예언 활동을 하는 동안에 하늘을 닫아 비가 내리지 못하게 할 수 있는 권세를 가지고 있다. 두 증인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그러한 말씀이시죠. 그 다음에 육 절 하반절은 이제 모세를 배경으로 하고 있어요. 출애굽 때 물을 피로 바꾼 재앙, 열 재앙을 일으킨 모세의 사역을 배경으로 하면 육 절 하반절에 또 물을 피로 변하게 하는 권세, 그들이 원하는 대로 몇 번이든지 어떤 재앙으로든지 땅을 칠 수 있는 권세를 두 증인이 갖고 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이 두 사건들, 엘리야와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는 건 무엇이겠습니까? 두 증인, 즉 교회에게 주신 하나님 나라를 증거하는 말씀 선포의 능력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계시록의 두 증인인 교회, 교회는 엘리야와 모세처럼 능력의 말씀을 선포하도록 부름받은 것이죠. 하늘의 문을 닫는 권세, 물을 피로 변화시키는 권세, 생명과 사망의 능력을 선포하는 권세가 교회에게 부여되었다는 것입니다. 당시 상황에 교회는 핍박을 받고 죽음의 위협 아래 몰리고 있었는데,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바로 그 교회가 이러한 권세를 쥐고 있는 당사자다라는 것을 통해서 당시의 교회들을 위로할 뿐만 아니라 그들을 더욱더 격려했던 것이죠. 하지만 우리가 모세 시대나 엘리야 시대처럼 모세는 어떠했습니까? 강력한 적대 세력인 이집트의 바로 왕과 그 술객들과 맞서 싸워야 했죠. 엘리야 역시도 악한 왕 아합과 그 부인 이세벨과 싸워야 했고, 또 그 아들 어, 아하시야와 끊임없이, 그리고 그들을 추종하는 여러 거짓 선지자들, 여러 종교 지도자들, 악한 추종자들과 싸워야만 했습니다. 교회도 사단의 세력인 짐승과 치열한 영적인 전투를 벌여야 하는 것을 계시록은 계속해서 말씀하고 있죠. 심지어 칠 절부터 구 절을 보면은 교회가 증거의 사역을 감당하는 것이 겉으로 볼 땐 사단의 세력에 의해서 철저하게 패배당하는 것 같고 짓밟히는 것처럼 보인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교회는 고난이 사역이다.
그 고난이 고난, 핍박 가운데 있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죠. 칠 절을 보세요. 그러나 그들이 증언을 마칠 때 아비소스에서 오는 짐승이 그들과 싸워서 이기고 그들을 죽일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의 시체는 그 큰 도시의 넓은 거리에 내버리게 될 것입니다. 그 도시는 영적으로 소돔 또는 이집트라고도 하는데 곧 그들의 주님이 십자가에 달리신 곳입니다. 여러 백성과 종족과 언어와 민족에 속한 사람들이 사흘 반 동안 그 두 예언자의 시체를 볼 것이며 그 시체가 무덤에 안장되는 것을 허락하지 않을 것입니다. 두 증인이 어떻게 됩니까? 짐승에 의해서 죽임을 당하죠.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힌 것처럼. 그래서 소돔의 그 타락한 도시처럼 이집트의 그 핍박과 압제가, 아, 불의가 가득한 그러한 사회처럼 예수님을 대적해서 죽인 예루살렘의 종교 지도자들과 그들을 추종하는 사람들처럼 교회도 이 중간 시기, 그리스도의 초림과 재림 사이에 이 천이백육십 일, 이 마흔두 달의 기간에 이 적대적인 도시의 길거리에서 마치 그 시체들이 방치되어지는 것처럼 사흘 반 동안 수치와 모욕을 당하게 된다라고 말합니다. 그 시체들이 방치된다는 건 뭐예요? 장례를 못 치른다는 겁니다. 장례를 못 치른다는 것은 고대 사회에서는 가장 큰 인간의 수치 중에 수치라고 볼 수 있죠. 그렇다면 왜 사흘 반인가? 이것은 삼 년 반과 대비됩니다. 복음을 증거하는 영광스러운 기간이 삼 년 반이죠. 그리고 수치를 당하는 기간은 삼 일 반입니다. 복음을 증거하는 기간은 삼 년 반인데 수치를 당하는 기간은 불과 삼 일 반이다. 같은 삼이지만 하나는 복음은 삼 년 반이고 수치는 삼 일 반. 다시 말해서 성도에게 영광은 길고 수치는 아주 짧다라는 진리를 이 숫자를 통해서 보여주시는 것이죠. 십 절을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리고 땅 위에 사는 사람들이 그 시체를 두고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서로 선물을 보낼 것입니다. 그것은 두 예언자가 땅 위에 사는 사람들을 괴롭혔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두 증인의 죽음을 보고 기뻐하며 날뜁니다. 왜냐하면 자신들의 듣기 싫은 복음을 전해주고 회개하라는 소리를 하니까 자신들이 괴롭힘을 당한 것이죠. 그들의 입장에서는. 그런데 그런 사람들을 자신들이 죽였으니 그 일로 인해서 기뻐 날뛴다는 것입니다. 복음은 사람들의 죄를 밝히 드러내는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그렇게 드러난 죄를 회개하려 하지 않는다는 것을 보여주죠. 이 시대가 갖고 있는 모습입니다. 십일 절 그러나 사흘 반이 지난 뒤에 하나님에게서 생명의 기운이 나와서 그들 속으로 들어가니 그들이 제 발로 일어섰습니다. 그것을 목격한 사람들은 큰 두려움에 사로잡혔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으나 다시 부활하신 것처럼 사흘 반 후에 생명의 영이 두 증인 교회에게 들어가 다시 발로 서서 다닐 수 있도록 역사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하늘로 승천하게 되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행하신 것처럼 교회도 이 중간 시기, 이 종말의 시기에 이 세상으로부터 하나님 나라를 복음을 증거할 때, 회개의 복음을 선포할 때 필연적으로 수치를 당하고 모욕을 당하고 짓밟히고 때로는 죽임을 당하게 되지만, 그러나 그 기간이 지난 후에 반드시 하늘에서 영원한 영광의 자리를 맞이하게 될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십이 절에 그 두 예언자가 하늘로부터 자기들에게로 이리로 올라오너라 하는 큰 소리가 울려오는 것을 듣고 구름을 타고 하늘로 올라가니 그들의 원수들이 그것을 지켜보았습니다. 두 증인들이 죽었다가 다시 부활하여 일어서는 것을 보고 세상의 사람들은 두려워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또 영광 중에 하늘로 승천하신 예수 그리스도처럼 교회도 핍박받는 교회가 영광 중에 높이 들려질 것을 이 세상이 주목해서 바라보게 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삼 절 바로 그때 큰 지진이 일어나서 그 도시의 십분의 일이 무너졌는데 그 지진으로 사람이 칠천 명이나 죽었습니다. 그리고 살아남은 사람은 두려움에 쌓여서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또 그때 큰 지진이 나고 성이 무너지고 사람들이 죽게 되자 거기서 살아남은 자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회개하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는 그러한 일도 일어날 것을 말씀하고 있죠. 오늘 본문에서 우리는 놀라운 사실 두 가지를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교회가 복음 선포를 하면서 당하는 핍박, 그리고 맞이하게 되는 죽음, 순교의 삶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고난을 당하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신 후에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것처럼 이 복음을 선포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과 방불한 것이다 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다는 것이죠. 골로새서 일 장에 말씀한 것처럼 교회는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이 중간 시기에 채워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핍박과 고난, 이 세상에서 당하는 수치와 모욕은 어찌 보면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이요, 그리스도의 흔적을 우리에게 더욱더 확연하게 드러내는 것이다 라고 할 수 있죠. 고난은 그저 피하고 또 외면하고 또 없애야 할 것만이 아니라 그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얼마나 강력하고 또 능력 있게 역사하시는가, 그것을 확증하는 증표인 것을 우리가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우리가 기억해야 될 사실은 구 장 이십 절 이십일 절에서 극심한 나팔 심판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회개하지 않았죠.
그런데 오늘 십일 장에 보면 교회 복음 선포 사역을 통해서 회개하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앞서 두 가지 질문이 있었죠. 어, 이 십일 장의 그 부록은, 십 장, 십일 장의 부록은 이렇게 복음 선포를 하는데 과연 누가 회개를 하겠는가, 어떻게 회개가 일어나겠는가라는 질문에 대한 답이라고 그랬습니다. 교회 복음 선포를 통해서 이 세상 속에 회개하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 점에서 교회의 그 복음 증거의 사역은 에, 패배하는 것 같고 짓밟히는 것 같고 아무런 열매가 없는 것 같으나, 그러나 하나님 나라의 복음 자체가 생명력이 있고 하나님께서 살아 역사하시기 때문에 그 복음의 능력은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 가운데 반드시 열매를 맺게 된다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이 모든 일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초림과 재림 사이의 기간인 종말의 때에 일어난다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는 지금 바로 그 시기를 살아가고 있다는 점입니다. 성도 여러분, 교회는 그야말로 소돔 같은 이 세상에서 하나님 나라를 증거하는 권세를 실천함으로써 영적으로 전투하는 교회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또한 교회는 왕이신 하나님께서 교회와 성도들을 승리하는 교회로 하나님의 보호 아래 두신다. 그래서 핍박과 또 어, 짓밟힘의 모습이 있는 것 같으나 그러나 궁극적으로 부활과 영광의 자리에 앉게 하실 것이다. 우리는 이 사실을 믿음으로 바라보고 또 우리의 믿음의 여정을 주님 오실 그날까지, 아니 개인의 종말에 이르는 그날까지 어, 견고하게 또 어, 전투하는 교회로, 승리하는 교회의 자부심을 갖고 늘 함께 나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